안녕하십니까, 한태봉 전문기자입니다. 오늘은 쿠팡 미국 공모주 물림의 법칙 쿠팡 1편에 대해서 좀 진행을 해볼 건데요. 일단 미국 공모주 수익률 한국보다 좋을까? 요걸 좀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 미국 개인 투자자들도 미국 공모주에 좀 심각하게 물려있는 상황입니다. 미국 공모주 청약은 한국처럼 개인도 청약이 가능하지 않고 기관 투자자 위주로 좀 청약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요. 한국과 좀 다른 측면이 있는데요. 한국은 공모주 청약할 때 기관 투자자에게 55%를 먼저 배정을 하고 총 공모 물량의 25%를 개인 투자자에게 배정을 하는데요. 미국은 기관 투자자에게만 배정을 하고 개인 투자자에게 의무로 배정하는 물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이 미국 공모주를 살 수 있는 방법은 일부 공모주 중에 기관 투자자에게 인기가 없는 종목은 이제 뭐 프라이빗 뱅킹 거래하는 그런 고객들에게 기회가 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보통 개인 투자자들은 상장 당일에 폭등한 시초가에 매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이제 비싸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그럼 미국 주요 공모주의 장기 투자 수익률은 사실 굉장히 좀 처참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활활 타올랐던 2021년 공모주 시장을 살펴보면 2021년에 기업 공개 건수가 총 1000건이었는데요. 그 전년도인 2020년에는 400건에 불과했기 때문에 한 2.5배 정도 증가를 했는데요. 미국 개인 투자자들은 지금 패닉 상태입니다. 그 이유는 미국 주요 대형 공모주 2021년에 상장됐던 것들의 장기 수익률 살펴보면 도어대시가 최고가 대비 하락률이 마이너스 81%, 범블이 마이너스 75%, 로블록스 마이너스 75%, 코인베이스 마이너스 85%, 리비안 마이너스 82%, 그랩홀딩스 마이너스 80%, 쿠팡이 마이너스 76%. 그래서 대부분이 굉장히 하락률이 크기 때문에 좀 많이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종목들을 차트로 다시 한번 좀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면요. 일단 도어대시는 공모가 대비 현재가가 마이너스 52%입니다. 도어대시는 미국 1위의 음식 배달 서비스 기업이고요. 시초가는 90% 플러스로 시작을 했고 최고가는 한때 152%까지 올랐으나 공모가에서 지금 9월 말 현재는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81%, 아주 저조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차트로 확인을 해보면 최고가 2021년 11월에 최고가 257달러를 찍고 지금은 49달러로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범블은 공모가 대비 현재 마이너스 52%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미국 2위의 dating 앱이고 여성 중심의 그 앱으로 좀 알려져 있고요. 참고로 미국 1위 dating 앱은 틴더죠. 그래서 범블의 시초가 수익률은 플러스 90%, 최고가 수익률은 플러스 152%인데 최고가 대비 현재가 수익률은 마이너스 81%로 굉장히 저조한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범블의 주식 차트 보시면은 2021년 2월에 초기에 85달러 찍고 지금 현재 21달러, 매우 저조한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블록스는 직상장을 했기 때문에 공모가가 아니라 준고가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준고가 대비 현재가는 마이너스 20%. 그래서 미국 1위의 메타버스 게임 플랫폼인데요. 시초가 수익률은 플러스 43%, 최고가 수익률 플러스 215% 이렇게 좋았다가 지금 현재는 최고가 대비 현재가는 마이너스 75%로 상당히 부진한 상황입니다. 로블록스 차트를 보시면 142달러 찍고 지금은 36달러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미국 1위 암호화폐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도 준고가 대비 현재가가 마이너스 74%. 코인베이스는 특히나 하락폭이 다른 것도 좀 크긴 한데 더 유독 좀 나쁘고요. 시초가 수익률은 플러스 52%, 최고가 수익률은 한때 72% 플러스였으나 현재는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85%의 아주 저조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430달러 찍고 지금은 64달러. 차트상으로도 굉장히 안 좋은 걸 알 수 있고요. 테슬라의 대항마 전기차 회사로 유명한 리비안도 공모가 대비 현재가 마이너스 58%의 부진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요. 리비안은 시초가가 플러스 37%였는데 최고가는 130%, 그리고 최고가 대비 현재가는 무려 마이너스 82%입니다. 리비안도 초기에 179달러까지 올랐다가 지금은 33달러로 아주 저조한 그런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랩은 동남아시아 1위 승차 공유 및 음식 배달 업체인데요. 이거는 스팩과의 합병을 통해서 상장이 됐고요. 현재가 마이너스 74%입니다. 시초가 수익률 플러스 31%, 최고가 수익률도 플러스 33%로 출발할 때부터 그렇게 좋지 않았고요. 현재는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80%의 아주 저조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랩홀딩스도 초기에 13달러 찍고 지금 3달러로 굉장히 차트상으로도 낙폭이 굉장히 큰 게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미국 공모주 장기 투자 수익률은 굉장히 처참합니다. 지금 예로 든 7개 종목 중에 공모가보다 현재가가 높은 종목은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리고 최고가 대비 현재가 평균 손실률은 무려 마이너스 79%. 그래서 미국 공모주 장기 보유 시에 평가 손실 굉장히 크다. 이런 걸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마지막 종목에 쿠팡이 있었습니다. 쿠팡은 한국에서 영업을 하고 있는데 왜 미국에 상장을 했을까요? 쿠팡이 미국에 상장한 이유는 첫 번째는 높은 공모가를 인정받기 위해서입니다. 미국 증시는 성장주 valuation을 후하게 쳐주는 편이라서 아무래도 한국보다는 valuation이 좀 후한 편이라 이제 높은 공모가를 받기가 좀 좋은 편이고요. 두 번째 이유는 경영권 보호를 위해서입니다. 쿠팡의 대주주 지분율은 9.9%에 불과한데요. 만약 한국에 상장이 됐다면 적대적 M&A에 노출될 수밖에 없는 그런 취약한 지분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차등 의결권 제도를 도입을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경영권 보호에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미국 쿠팡 INC의 지배구조 현황을 살펴보면요. 김범석 CEO가 9.9%의 낮은 지분율을 보유하고 있는데 의결권은 한 주당 29배인 클래스 B 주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의결권은 무려 76.2%, 상당히 안정적으로 경영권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미국에 상장한 그런 이유가 제일 크고요. 그럼 쿠팡 공모주의 급등과 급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은 공모가 대비 현재가가 마이너스 52%고요. 한국 1위의 이커머스 회사로 웬만한 한국인들은 다 잘 알고 있는 그런 회사죠. 시초가 수익률은 무려 플러스 81%, 최고가 수익률 플러스 97%. 이 당시에 시가총액은 무려 146조 원까지 올랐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최고가 대비 현재가는 무려 마이너스 76%로 상당히 부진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차트를 확인해보면 시초가가 굉장히 높았고 그 당일에 최고가 69달러를 찍고 9월 말 기준으로 17달러에 불과한 그런 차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은 그런데 공모가에서 주가가 많이 폭락하면 집단 소송이 일상화되는 무서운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공모가보다 주가가 많이 폭락했다고 쿠팡에 집단 소송을 제기한 그런 로펌이 있는데요. 증권 전문 로펌인 BGNG가 쿠팡에 이제 집단 소송 제기를 했고요. 소송 이유는 기업 공개 등록 서류를 좀 부주의하게 작성을 했다. 그렇게 좀 얘기가 나왔는데요. 사실 실무적으로 기업 공개 등록 서류를 완벽하게 작성하는 기준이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딱히 정답이 있다고 보긴 어려운데 어쨌든 결국 주가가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좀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참고로 이제 쿠팡은 수혜 측에 수혜 측을 진행했던 미국의 유명 기관 투자자들도 많이 지금 고가에 물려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고요. 공모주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또 이런 소송이 이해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특히 개인 같은 경우는 공모가가 아니라 시초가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훨씬 더 고가 매수가 진행이 됐습니다. 특히 쿠팡은 한국에서 영업을 한 기업이기 때문에 미국에 거주한 한인들도 많이 투자를 한 걸로 그렇게 좀 알려져 있고요. 쿠팡의 시초가 대비 손실률은 무려 마이너스 73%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로펌과 분노한 투자자들의 이해관계가 일치했기 때문에 이런 소송이 일어났다고 좀 볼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렇다면 집단 소송에 대한 해법은 뭘까요? 미국 판사의 합리적인 판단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더 중요한 건 빠른 주가 회복. 그리고 사실 그 로펌은 쿠팡뿐 아니라 우버, 코인베이스 등 좀 굵직한 미국의 대형 IPO 업체들을 상대로 소송을 계속 진행 중인 그런 회사고요. 결국 문제는 공모가보다 너무 낮은 주가가 가장 큰 문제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쿠팡이 부러운 회사가 있죠. 바로 경쟁회사인 마켓컬리입니다. 쿠팡이 부러운 경쟁회사들은 이유가 있습니다. 쿠팡이 이번 IPO로 무려 5조 원이라는 현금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쿠팡을 추격해야 되는 마켓컬리나 11번가나 쓱닷컴도 IPO로 자금을 조달해서 쿠팡을 좀 빨리 추격을 해야 되는데 갑자기 이제 시장이 차갑게 식었잖아요. 그래서 IPO를 해도 제대로 된 공모가, 자금 조달하기가 좀 어려워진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마켓컬리는 이미 한국에서 상장 예비심사를 통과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장 타이밍만 잡으면 되는데 문제는 상장을 지금 하면 제 가격을 못 받기 때문에 고민이 많은 거죠. 그래서 IPO 자금을 빨리 조달 안 하면은 쿠팡과의 격차는 더 벌어질 수밖에 없는데 폭락하는 증시 환경 때문에 마켓컬리의 고민은 점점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쿠팡은 과연 공모가를 회복을 할 수가 있을까요? 쿠팡의 지금 현재가는 공모가 대비 반토막이라서 공모가만 회복해도 수익률이 더블이 되게 되는데요.
일단 과거 사례를 보면 미국 최고의 빅테크 주식들로 알려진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도 IPO 이후에 대폭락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주식들도 지금은 그때 당시보다 최소 10배에서 100배 이상 상승을 해 있는 상태죠. 그래서 가치가 있는 주식들은 결국 회복하기 마련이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요. 쿠팡도 공모가 35달러를 회복할 수 있을까? 쿠팡이 공모가를 회복하면 100% 수익 달성이 가능하죠. 지금 17달러니까. 현재 쿠팡의 매출 증가세는 상당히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쿠팡 입장에서 약간의 호재가 최강의 경쟁자인 네이버가 지금 미국을 진출했습니다. 사실 한국은 한국 이커머스 시장만큼은 쿠팡과 네이버의 양강체제라고 볼 수 있거든요. 각각 20% 수준의 이커머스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네이버가 미국 그 중고 의류 플랫폼인 포시마크를 인수를 했습니다. 인수대금은 무려 2조 3,441억 원으로요. 네이버의 M&A 역사상 가장 큰 금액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금액을 M&A에 쓰게 되면 한국 이커머스 시장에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좀 줄어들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이버의 포시마크 인수 발표 후에 발표 당일 네이버 주가는 무려 8% 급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에 미국에서 열린 그 미국 시장에서 쿠팡 주가는 11% 급등을 했습니다. 뭐 하루 정도 움직임이기 때문에 확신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네이버보다는 쿠팡 쪽에 우세를 점치는 그런 투자자들이 많았던 걸로 좀 보여지고요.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그 네이버의 그 인수 발표, 포시마크 인수 발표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좀 많이 냈습니다. 실제로 매도도 좀 많이 있는 편이고요. 그래서 한국 이커머스 시장 투자 여력이 만약 네이버가 줄어들게 된다면 쿠팡은 반사 이익을 보기 때문에 쿠팡 입장에서는 이것도 좀 호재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네이버보다 쿠팡의 시가총액이 훨씬 큽니다. 쿠팡은 2022년 10월 4일, 그러니까 요게 발표된 다음날 기준으로 환율은 10년 평균 환율인 1,200원으로 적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좀 보수적으로 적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쿠팡은 41조 원의 시가총액을 평가받고 있고요. 네이버는 29조 원. 근데 재밌는 건 쿠팡은 1조 정도 적자를 내고 있고 네이버는 1조 정도 흑자가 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렇게 적자 회사가 흑자 회사보다 훨씬 더 시가총액을 높게 평가받고 있다는 게 좀 재밌는 것 같고요. 쿠팡은 과연 그렇다면 공모가 회복을 가능할까? 현재 시가총액이 41조 원인데 공모가를 회복한다면 시가총액은 무려 74조 원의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쿠팡 주가가 과연 저평가인지 많이 궁금해하시는 투자자들과 한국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그래서 다음 쿠팡 2편에서는 쿠팡 2편 미친 회사의 등장과 유통업 전쟁이란 주제로 계속해서 쿠팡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판단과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